자, 그럼 2탄 아쿠아포스 대 예,
형은 나랑 하자.
디멘션 폴리스.
예, 디멘션 폴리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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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멘션 폴리스, 와.
이걸로 하자. 그래. 우린 이걸로 하자. 이거 그래. 이것도
요게 이게 아카데미판은 대혹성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다이유샤로 직역이 됐죠.
아카데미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4장 다 박았는데도 이만큼 남아.
게이득이죠?
잠깐만. 이거 좀 줄게.
예.
어, 이거 없네?
저쪽으로 가자 이거. 가위바위보 보. 먼저 하겠습니다.
3장 낸다.
조금만 생각할게요.
나 컷 한 번 해야겠다.
두 개는 확정. 두 장 멀리건 하겠습니다. 한 장, 두 장.
나 컷 한 번 해야겠는데.
게임을 몇 번 했는데 코스를 다시 해야 돼.
Ride를 제대로 한 적이 없는데.
해창 메이스트로. 자, 갑니다. Stand up. 뱅가드. Draw. 다이랜더로 ride end 하겠습니다.
Draw.
예.
Ride 티어나이트 테오. 에릭의 스킬 on draw.
예.
뱅가드 attack.
No guard 할게요.
Trigger 체크. Front trigger.
Stand and draw. Ride. 스킬은 안 쓸게요. 이대로 뱅가드 attack 할게요.
No guard.
포화 체크.
데미지 체크. Stand and draw. 티어나이트 라자루스 ride.
예.
이 상태 뱅가드 attack.
No guard 할게요.
Trigger 체크.
포화 체크. Heal trigger. 파워는 뱅가드. Stand and draw. Ride. 초차원 로보 다이유샤. 포스로 뱅가드 놓을게요. 파워는 23,000. 그 다음에 콜. 콜. 스킬, 아예. 차원 로보 다이드래곤 등장시 스킬 아니구나, 기동 스킬이구나. 둘 다 스킬 써서 플러스 5000씩 할게요.
네.
최소 만 하면 지금 33,000. 배틀로 갈게요. 8000 boost 만 뱅가드.
파워가 18,000이요?
예.
가드.
그러면 뱅가드의 attack
No guard.
하나 나오면 critical 올라가요. First check. 안 나와요. <laughs> 네.
Stand. Draw. 창남용 멜스트롬의 라이드. 멜스트롬의 call. 립타이드 드래곤의 call. 멜스트롬의 call.
예.
멜스트롬의 스킬. 전설 레스트 전체 창남용 멜스트롬 뱅가드.
노가다겠습니다.
15,000 뱅가드. 창남용 2회차.
노가다겠습니다.
트리거 체크. First second 체크. Heal trigger. 그리고 파워는 멜스트롬에게
지금
3회 2회차.
그다음에 데미지 체크. Critical trigger. 파워는 다이유샤에
뱅가드 하면서 25,000 뱅가드. 3회차.
이 많이 엑셀이에요?
아니, 25,000. 아, 35,000.
35,000? 35,000이니까 15,000 가드네요. <laughs> 15,000 가드.
4회차 립타이드 드래곤 어택할 때 립타이드 드래곤 자체 스킬 파워 플러스 2만.
그럼 파워가
35,000.
15,000 가드네요. 절대 가드 사용할게요. Stand and draw.
치우는 게 더 일이야.
<laughs> 콜.
네.
기동 스킬. 콜. 콜. 스킬. 아, 일단은 5천만을 붙이고. 기동 효과. Rear guard 4장을 네, rest 하고요. 유닛 하나를 2배로 만듭니다. 공격력을.
네.
지금 force guard 받고 있어서 만도 붙은 상태로 올라가요. 28,000 up됩니다. 절가로 막히면 끝이에요.
28,000원.
<laughs> 네. 2만에 5천에 3,000 더. 28,000. 자, 이게 35,000이 됐기 때문에 파워는 플러스. 네, 크리티컬 하나 늘어나고요. 그리고
먹죠?
Rear guard rest 할게요.
아, 그래서 파워 플러스 1만.
파워 플러스 1만 들어갈게요.
와.
네, 하나, 둘, 셋, 넷. 4만, 5만, 6만 3천, 6만 6천으로 뱅가드 attack. Critical 2개예요.
절대가.
First check, second check. 여기서!
네.
네, 배틀 종료 시 네, 45,000 이상이죠.
네.
이 턴에 ride도 안 했죠.
네.
Counter blast 하나는 아까 이거를 했어야 되네. Counter blast 하나! Superior ride! 궁극차원 로보 그레이트 다이유샤!
유자.
이거 다 사라지고요.
보스.
네. Force. Imaginary Gift force.
파워 1만 좋았고.
네, 파워 플러스 1만이 되고요. 네. 등장 시 전열이 전부인데 rest니까 이것만 둘게요. 그리고 뭐 끝이네요.
네. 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3만, 4만 3천으로 뱅가드 attack.
노가드.
First check, second check. 뭐에 더 없어?
데미지 체크. Twin trigger. Stand.
약간 gift 상성이랑 역으로 작용하는 것 같은데?
손표가 몇 장 있으시죠?
저요 드라이브 체크한 거 4개랑 통상드로 하나요.
네이블 게이저 드래곤의 ride.
네. 제 드래곤이라고요?
이미지. 네, 네이블 게이저 드래곤이거든요.
드래곤이에요 저게? 예.
드래곤입니다. 콜.
예.
스킬 스탠드 19,000.
망가드 할게요.
다시 한번 19,000 뱅가드.
양쪽 유닛으로 intercept 하겠습니다.
Attack 시 counter blast 22,000 뱅가드.
No guard 할게요.
Trigger 체크 first second.
First check. 아니 뭔 벌써 몇 번째 공격이야? 네 번째?
3회.
이게 네 번째였죠? 세 번째죠? 이제 유닛 rest돼 있는 거 하나인데 뭐야 이게? <laughs>
4회차 립타이드 드래곤
파워 몇이죠?
32,000.
No guard 할게요.
5회차 19,000 뱅가드.
들어갈 걸 그랬다. No guard 할게요. Critical trigger. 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2탄 아쿠아포스 대 예,
형은 나랑 하자.
디멘션 폴리스.
디멘션 폴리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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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멘션
우린 이걸로 하자.
이거요.
폴리스, 와.
몇 갈려.
요게 이게 아카데미카는.
아까